네, 안녕하세요. 카레이서 김종겸입니다.
거예요?
다시 한번 김종겸 선수가 가져갑니다.
오늘은 바로 김종겸의 날이었습니다.
오늘은 좀 색다르게 인사를 드리는데요. 여기 뒤에 보이세요? 오늘은 람보르기니에서 처음 선보이는 SUV죠. 우루스. 람보르기니에서는 이 차를 슈퍼 SUV, SSUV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저도 솔직히 기대가 많이 돼요. 한번 운전하면서 느끼는 대로 설명을 드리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딱 람보르기니 하면 고성능의 NA, 고배기량 이런 걸 먼저 떠올리게 되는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4.0 V8 twin turbo 엔진이 들어가 있어요. 기존의 이 람보르기니에서 내놨던 차들의 엔진과는 조금 다른 엔진을 갖고 있고요. 일단 배기 사운드부터 기존의 그 까랑까랑한 NA 특유의 하이톤 그런 게 아닌 AMG 사운드 같은 <laughs> 으르렁대는 할리 같은, 그런 사운드가 굉장히 색다르게 느껴졌고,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모드가 4개가 있어요. 흔히 람보르기니에서 쓰이는 스트라다, 그리고 스포츠, 코르사, 이렇게 세 가지 모드가 있고, 거기에 플러스 얘는 SUV잖아요. 그래서 오프로드 모드가 따로 있어요. NEVE? 4배? <laughs> 네, 그 모드까지 해서 총 4가지 모드가 있는데요. 일단 지금 우리가 스트라다 모드, 가장 기본 모드죠. 그 모드에서 일단 주행을 해보고 있는데요. 이거는 그냥 영락없는 그냥 SUV예요. 되게 생각보다 편하고 타이어 자체가 23인치가 들어가 있더라고요. 근데 일반 SUV들 하면 보통 20인치, 20인치 들어가 있는데 그거와 비슷한 승차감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제가 좀 알아보니까 이 차는 에어 서스펜션이 달려 있더라고요. 우선 이 에어 서스펜션의 장점이 뭐냐, 어떤 노면 상황이든 그 노면 상황에 맞춰서 굉장히 일을 많이 해요. 드라이빙 성향에 따라서도 일을 굉장히 많이 하기 때문에 얘네가 딱 맞춰놓은 그 세팅 값을 굉장히 잘 유지를 해요. 어떤 조건에서든. 이 스트라다 기본 모드에서는 그냥 전형적인 SUV를 잘 나타내고 있어요. 배기음도 생각보다 조용해요. 이게 방음이 잘 돼 있다라고 느껴지는 것도 있지만 진짜 조용해요. <laughs> 패밀리카 용도처럼 가족들을 태우고 되게 편안하게 다닐 수 있는 그런 매력이 있는 모드인 것 같고, 우리 첫 번째 단계인 스포츠 모드부터 한번 바꿔볼게요.
오, 일단 지금 가장 차이 나는 거 뭔지 느껴지세요? 배기 사운드 자체가 굉장히 스포티해졌어요. 이 모드를 바꾸자마자 뒤에서 으르렁 하면서 기어 단수를 하나 내리면서 으르렁 하는, 지금 보시면은 계기반도 원래 기존의 색깔과는 다르게 주황색을 배경으로 하는 좀 스포티한 모습을 띠게 계기반 색깔도 바뀌고, 일단 RPM 자체도 얘가 많이 쓰려고 하고 있어요. 기존 이 스트라다 모드에서 같은 경우에는 저 RPM을 쓰면서 고단을 많이 쓰는 일반적인 SUV 같은 모습을 보이다가 스포츠 모드를 넣으니까 기존에 쓰던 그 기어 단수보다 한두 단계씩 더 낮춰서 기본 한 3000 RPM 정도 계속 유지하면서 얘가 달리고 있어요. 지금 뒤에 팝콘 소리 들리세요? 흔히 이렇게 말씀들 하시는 팝콘 소리예요. 이제 악셀을 밟았다가 뗐을 때 뒤에서 보랑보랑보랑 하는 그런 팝콘 소리 들리고, 그리고 지금 가장 변화된 점이 코너를 돌 때 롤을 조금 더 억제시키기 위해서 이 에어 서스펜션 자체가 조금 더 단단해졌어요. 제 개인적으로 느꼈을 때는 기본 스트라다 모드에서 한 20-30% 정도 좀 더 단단해진 느낌? 네. 그래도 아직까지는 스트라다 모드 특유의 약간의 편안함은 갖고 있지만 스포츠 모드인 만큼 한 20-30% 정도는 조금 더 단단해졌다는 느낌이 확실히 들어요. 스포츠 모드는 솔직히 스포티해지긴 했지만 아직까지는 SUV 같다? 코르사 넣었는데 일단 이 배기 사운드 조금 더 울림통이 커졌다고 해야 되나요? 네. 이게 스포츠 모드에서는 단순 이 배기 사운드만 으르렁대면서 커졌는데, 지금 이 코르사 모드를 넣으니까 거기에 플러스 엔진 쪽에서 오는 이 울림통이 조금 더 커진 느낌이에요. 그리고 또 이제 코르사 모드로 바꾸면서 계기반 또한 또 한 번 더 바뀌었어요. 이번에는 완전 레이스 카처럼 정 가운데 RPM 게이지가 보이고, 그리고 노란색으로 이렇게 RPM이 움직이고 있는데, 가장 눈에 띄는 거는 기어 인디케이터가 굉장히 커졌어요 지금. 어우, 재밌다. 코르사 모드를 넣은 상태에서 지금 요철이 굉장히 심한 구간에 들어왔는데 확실히 단단해졌어요. 이제야 람보르기니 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이제야 슈퍼카를 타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덜컹덜컹 할 때마다 제 몸이 움직이는 거 보이실 텐데 이거는 그냥 완전 슈퍼카인데요? 코르사 모드를 넣으니까 아까 스트라다 모드에서 스포츠 모드를 놨을 때 차의 전체적인 이 움직임이 한 20, 30% 정도 스포티해졌다고 느껴졌다면 지금은 스트라다 모드에서 8, 90%는 완전히 바뀌었어요, 성향이. 그리고 지금 이 매뉴얼로 딱 놨을 때 RPM이 꽉 차도 자동으로 변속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내가 일일이 이렇게 매뉴얼로 변속을 해줘야 돼요. 근데 이거 되게 이 팝콘 소리 되게 매력적이다. 이 우루스 인테리어 같은 경우에는 이 람보르기니 마크만 없으면 그냥 아우디. 어차피 같은 그룹이다 보니까 이 공용되는 부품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앞에 있는 모니터들도 그렇고 다 아우디 거 그냥 그대로 쓴 거 같은데요? <laughs> 원래 그 람보르기니 실내 자체들이 전투기를 연상케 하는 디자인들이잖아요. 얘 또한 마찬가지예요. 딱 탔을 때 뭐 이런 부분들을 본다면 아우디스럽지만 또 이런 부분들을 본다면 또 람보르기니스러워요. 이런 부품들을 가지고 굉장히 람보르기니스러운 것들을 많이 만들었다, 많이 표현해내려고 했다, 그런 게 눈에 보여요. 일단 저는 이 색깔 자체가 마음에 들어요. 눈에 확 띄었고, 또 람보르기니 하면 이 캐릭터 라인들이 굉장히 직선적이잖아요. 그거를 SUV 치고 잘 표현해냈다는 거? 그거를 굉장히 박수 쳐주고 싶어요. 왜냐하면 SUV는 이 차 자체, 차 높이 자체도 그렇고 이 무게중심 자체도 높기 때문에 아무리 직선을 가미했다 해도 이게 되게 이상해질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거를 잘 조화스럽게 람보르기니스럽게 SUV처럼 만들었다는 게 저는 되게 칭찬해주고 싶어요. 이 차를 딱 보면 람보르기니다 라는 게 바로 연상이 되고, 플러스 SUV인가? SUV네? 네. 이런 느낌이 바로 이렇게 와닿을 수 있게끔 해놓은 게 되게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일단 SUV 먼저 갈게요. 기존 스트라다 모드예요. 확실히 뒤뚱뒤뚱 거리는 거 느껴지세요? 이 가속을 할 때 앞뒤 이렇게 피칭이라고 하죠. 앞뒤가 이렇게 뒤뚱뒤뚱 거리면서 SUV 특유의 그런 느낌을 많이 보여주는데, SUV 치고는 생각보다 되게 안정적이에요. 고속에서도. 이 SUV 자체가 차가 워낙 이렇게 높다 보니까 고속으로 가면 갈수록 되게 불안해지기 마련이거든요. 근데 되게 안정적이에요. 지금 뭐 물론 규정 속도를 지금 지키면서 달리고 있긴 한데 일반 다른 SUV 같았으면은 지금 이런 속도에서도 좌우 롤이 조금 있고 또 피칭도 있고 그러면서 이게 굉장히 멀미 날 수도 있는 그런 지금 구간이거든요. 이 노면도 되게 지금 불규칙해서 얘 같은 경우에는 기존 SUV의 느낌을 잘 살리면서 이 에어 서스펜션이 하는 일이 굉장히 많다 보니까 일관성 있게 간다 그래야 되나? 되게 이 SUV하고 조금 좀 거짓말 조금 못해서, SUV하고 세단하고 그 경계에 있는 그 정도까지의 느낌을 조금 나타내는 것 같아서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요. 그럼 일단 우리 지금 SUV의 모습을 봤으니까 람보르기니 모습을 한번 보러 가볼게요. 일단 스트라다에서 스포츠 코르사. 그래야 람보르기니 모습이 나오죠. 오, 오 무서워. <laughs> 얘가 비록 SUV지만 650마력이에요. 와, 재밌다. 와, 진짜 잘 나간다. 출력도 출력인데 이런 몸집을 이렇게 가볍게 치고 나간다는 거는 SUV 치고는 굉장히 의외예요. 이게 마치 내가 시야만 좀 높아진 슈퍼카에 탄 느낌? 생각보다 또 뒤뚱거리지도 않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코르사 모드에 두면 스트라다 모드에 비해서 한 7, 80% 정도? 완전히 얘 자체가 성향이 바뀌기 때문에 그냥 슈퍼카예요. 이 롤이 거의 없어요. 그리고 또 얘 타이어 자체가 23인치예요. 23인치인데 앞에가 285, 그러니까 285mm, 이 면적이 이 정도고 뒤에는 325, 30cm가 넘어요. 32.5cm, 그러니까 325mm예요. 그러다 보니까 얘가 진짜 슈퍼카 느낌이 나요. 그냥 SUV 아니에요. 이 우루스에는 이 active anti-roll bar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노면 조건이든지 어떤 드라이빙 성향이든지에 따라서 얘가 스스로 이 차의 움직임을 잘 제어를 해줘요. 얘 같은 경우에는 뒷바퀴에도 이제 조향이 돼요. 후륜 조향 시스템. 저속에서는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틀어줘서 이 휠베이스가 짧다는 느낌을 들게끔 만들어주고, 고속에서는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과 같은 방향으로 얘가 뒷바퀴 조향을 최대 한 3도 조향을 해줘서 얘가 고속에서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을 확실하게 빠르게 민첩하게 가질 수 있게끔 얘가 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런 기능이 들어간 것도 굉장히 마음에 들고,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내가 차선을 고속에서 바꿀 때 내 스티어링을 이렇게 주잖아요. 주면 원래는 앞에 먼저 들어가고 뒤가 따라 들어오는 그런 느낌이 많이 드는데, 이 뒷바퀴 조향이 있는 차들 같은 경우에는 들어오는 동시에 같이 들어와요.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스티어링 휠을 돌리면 같이 들어오는, 그러니까 민첩하고 예민하게 빨리 들어오는 거죠, 고속에서. 그러니까 앞, 뒤 같은 방향으로 조향을 하기 때문에 그런 움직임이 지금 여기 차선 변경할 때도 느껴지고, 차도 크고 사륜에다가 이 기능 내 차에도 넣고 싶다. 그리고 제가 지금 약간 고속 주행을 하다가 브레이킹을 한번 해봤거든요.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카본 세라믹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캘리퍼는 어마어마하게 큰 10피스톤, 그러니까 10개의 피스톤을 가진 캘리퍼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앞쪽에. 슈퍼 SUV니까 이 큰 덩치를 가지고 빨리 달리기 위해서는 그만큼 큰 브레이크를 가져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그런지 이 성능도 장난이 아니에요. 세팅 자체가 예민하게 돼 있기 때문에 살짝만 밟아도 감속을 많이 하게끔 굉장히 예민하게 세팅이 돼 있어서 적응을 하셔야 되는 브레이크 셋업인 것 같고,
Slow down. Slow down.
지금 느껴지셨어요? 처음에 탁 갔을 때 앞으로 완전 꽂히는 거? 그만큼 초반에 얘가 가져가는 이 담력 자체가 굉장히 세게 세팅이 돼 있어서 연습, 적응을 좀 많이 하셔야 될 거예요. 스트라다는 그냥 SUV고, 스포츠는 람보르기니 스타일의 SUV고, 코르사는 그냥 람보르기니예요. 딱 그렇게 표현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람보르기니 우루스에 들어가 있는 반자율 주행 지금 한번 켜봤는데요. 일단 지속 시간은 굉장히 짧지만 이 람보르기니의 반자율 주행? 의외인데요. 근데 얘가 지금 보시면은 이 최대한 가운데로 이 차선 중앙으로 맞춰가기 위해서 미세하게 조정하는 모습은 보여요. 근데 조금만 이런 코너가 나오면은 얘가 영리하진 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자꾸 이 벗어나려고 하는 거를 차선 이탈 방지 시스템으로 그냥 안쪽으로 넣어주는 느낌? 얘가 그냥 이 차선 가운데로 가려고 맞춰가려고 하는 느낌보다는 코너가 급한 곳에서는 나갔다가 다시 들어온 느낌이 더 많아요. 그래도 이런 기능이 람보르기니에 들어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네, 오늘 이렇게 람보르기니의 슈퍼 SUV인 우루스를 타봤는데요. 진짜 갖고 싶은 차 리스트가 하나가 더 늘었다고 생각을 해요. SUV와 슈퍼카의 느낌, 이 두 가지 모두를 다 갖고 있다 보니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 다음 차가 더 기대되는 리뷰였던 것 같고, 리뷰를 그렇게 많이 해본 사람은 아니고 카레이서로서만 거의 20년 가까이 활동을 해오다가 이런 좋은 기회에 리뷰를 해보고 있는데, 저도 많이 이렇게 노력을 할 테니까요. 많이 공부하고 그리고 제가 느끼는 선에서 최대한 표현을 해드릴 테니까 관심 가져주시고, 그리고 우리 모터트렌드도 많이 사랑해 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